어서오세요 여러분. 자, 그럼 이제 티타임 일러스트레이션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전자의 몸통은 도형 tool에서 사다리꼴 모양으로 만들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사다리꼴 모양을 이렇게 뽑아주시고 fill을 삭제하고 stroke로만 작업을 해볼게요. stroke의 색깔을 좀 예쁘게 작업을 해주시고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한 3포인트 정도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도형 tool을 뽑으셨을 때 V 선택 tool로 선택을 하시면은 빨간색 포인트가 보이지 않는데요. A node tool을 선택을 하시면은 이렇게 빨간색 점이 보입니다. 그러면 이 빨간색 점을 잡고 드래그를 하시면은 조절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요. 대칭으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컨트롤 키를 누르시고 조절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좌우 대칭으로 조절을 해주실 수 있습니다. Z키를 눌러서 조금 확대를 한 다음에 조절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고 위에 뚜껑 부분은 삼각형 도형 tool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삼각형 도형 tool을 만드시고 꼭지점에서 이 정도 위치로 드래그를 해주시고요. 위치를 적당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끝부분이 깔끔하게 떨어지는 게 더 예쁘겠죠? 그래서 잘 보이지가 않으시면은 위에 상단에 wireframe view mode를 선택을 하셔서 드래그를 해보시면은 디테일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조절을 하기가 쉽지가 않은데요. 위에 스냅을 키시면은 조금 더 정확하게 위치를 잡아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되돌아와서 위에 wireframe view mode는 꺼주시고요. 뚜껑 손잡이 부분은 물방울 tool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물방울 tool로 만들어 주시고 스냅이 붙어 있으니까 조절을 하기가 위치가 잘 붙는 것 같아요. 그리고 A node tool로 그 형태를 이렇게 다듬어 주시면 됩니다. 주둥이 부분은 그냥 pen tool로 만들어주는 게 훨씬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그때그때 쉬운 tool을 사용을 하시면 되니까 이렇게 pen tool로 조절을 해서 제가 스케치를 좀 여러 가지 형태를 이렇게 저렇게 다듬다 보니까 곡선이 좀 희한하게 나왔는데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간단하게 모양을 잡으신 다음에 노드를 선택을 하시고 corner tool로 round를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손잡이는 ellipso tool로 만들어주면 될 것 같거든요. M으로 ellipso tool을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드래그를 해서 모양을 잡아주시고 컨트롤 C, 컨트롤 V로 복사를 해주신 다음에 컨트롤 시프트 키를 누르시고 가운데로 모아주시면은 원의 사이즈를 조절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개를 선택을 해주시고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해주신 다음에 다시 Shift로 모양을 잡아주시면은 됩니다. 이제 이 원을 그린 거에서 Shape Builder Tool로 필요한 영역만 선택을 해줄 거거든요.
Shape Builder Tool을 선택을 하셔서 원하시는 영역을 드래그를 하시면은 이 영역대로 도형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엔터를 해보시면은 이렇게 떨어져 나와 있는 게 보이시죠? 가운데 불필요한 부분을 지워주시려면은 전부 다 선택을 하신 다음에 Shift를 누르고 선택 해제를 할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불필요한 부분만 선택이 되었죠? 이렇게 삭제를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좀 더 깔끔하게 이렇게 영역을 잘랐는데 이렇게 하셔도 사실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끝부분이 너무 뾰족해서 corner tool로 살짝 라운드를 줬습니다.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무늬 부분은 이것도 똑같이 물방울 tool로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 이거를 오른쪽으로 일정한 간격으로 복제를 해줄 건데요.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C, 컨트롤 J로 복제를 하신 다음에 먼저 위치를 이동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J를 누르시면은 이동한 간격대로 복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런 무늬 같은 경우에는 만드시고 난 다음에 컨트롤 G로 그룹을 묶어주시는 게 작업을 하실 때 훨씬 편리합니다. 먼저 여기까지 작업을 하셨으면은 색을 한번 채워볼까요? 모두 선택을 하신 다음에 Shift X로 fill로 변경을 해주시고 컬러 패널에서 fill을 상단으로 올려주신 다음에 object를 선택을 하시고 오른쪽 컬러 팔레트에 있는 색을 Color Picker Tool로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룹이 되어 있는 거는 한 번에 선택이 되기 때문에 A node tool로 변경을 하시고 다시 선택을 하시면은 하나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노란색 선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일단 pen tool로 선을 하나 만드신 다음에 stroke에 노란 색깔을 채워주시고요. 그리고 밑에도 stroke를 하나 만들어주시고 선은 1픽셀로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선을 주전자 형태에 맞춰줘야 되니까 두 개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레이어에 내려보시면은 주전자 안으로 레이어를 올려주시면은 이렇게 마스크가 씌워집니다. 지금 손잡이 부분이 위로 나와 있어서 가려지는 거거든요. 이거를 컨트롤 대괄호를 누르셔서 밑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마무리로 여기 주전자에서 나오는 뜨거운 김도 만들어 볼까요? Cloud tool을 이용을 해서 드래그를 해주시면 되는데 버블의 개수를 몇 개를 했을까요? 방향키로 내려보시면은 8개를 했네요. 엔터를 누르시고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신 다음에 모두 선택을 하셔서 컨트롤 G로 그룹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찻잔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개인마다 작업 방식이 다를 텐데요. 저는 일단은 정원을 만든 다음에 스냅을 좀 꺼줄게요. 스냅이 너무 딱딱 붙어가지고 일단 저는 정원을 만든 다음에 밑에 들어갈 차를 만들어주고 그 차를 찻잔의 크기에 맞춰서 조금 줄여줬습니다. 그리고 이 차를 찻잔 윗부분 안에 넣어서 마스크를 씌워줬고요. 가운데 하이라이트 부분은 도형툴에서 초승달 모양을 선택을 하셔서 드래그를 해서 45도로 모양을 잡아줬습니다. 제가 정원의 도형을 만든 이유는 이렇게 모두 모양을 잡은 다음에 한 번에 찌그러뜨리는 게 조금 view를 보기에 훨씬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했습니다. 꼭 이렇게 할 필요는 없고요. 본인 작업 스타일에 맞춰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찻잔의 밑에 부분은 아까 주전자 한 것처럼 사다리꼴 도형을 꺼내실 수도 있지만은 사실 작업을 할 때 도형툴을 그렇게 자주 꺼내는 거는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기본 도형툴을 많이 사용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M으로 Rectangle tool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일단 사각형을 만들어 주시고 노드를 조절을 하실 수 있게 Control Enter를 해주신 다음에 왼쪽 하단에 있는 노드를 선택을 하시고 Shift를 누르고 방향키를 이동을 하시면은 10픽셀씩 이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0픽셀을 이동을 하셨으면은 오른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0픽셀을 이동을 하셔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조금 더 작업 속도가 빠르게 나오는 편이라서 이렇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확대를 하신 다음에 모양을 잡아주시고요. 그리고 손잡이는 다시 M으로 Ellipso tool을 선택을 하셔서 컨트롤 C, 컨트롤 V로 복사를 하신 다음에 컨트롤 Shift로 가운데로 모아주었습니다. 형태를 조금 멋을 부렸습니다. 그리고 도형 tool과 가장 많이 사용이 되는 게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은 이 도형을 자르고 더하고 하는 아이콘이 보이시죠? 이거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 먼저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 필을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이런 두 개의 도형을 만들었다고 한다면은 가운데를 뚫어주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두 개의 도형을 선택을 하셔서 오른쪽에서 XO를 선택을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할 때 도형을 자르거나 합치면서 모양을 많이 만들어줍니다. 그러면은 무늬를 넣기 전에 일단 색을 한번 채워볼까요? 그것도 선택을 하셔서 Shift X fill로 변경을 해주신 다음에 컬러 패널에서 fill을 위로 올려주시고 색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 안에 들어가 있는 애는 선택이 안 됐는데요. A node tool로 선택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Shift X로 변경을 해주신 다음에 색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두 개는 아래로 내려가야 되니까 컨트롤 대괄호로 밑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윗부분은 분홍색이네요. 분홍색으로 바꿔주시고 이제 무늬를 넣어볼게요. 그러면 노란색 stroke로 무늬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으로 Ellipse tool을 선택을 해주시고 컬러는 fill은 빼주시고 노란 색깔을 stroke에 채워주신 다음에 Shift를 누르고 일단은 원을 하나를 만들어줍니다. 1픽셀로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복사를 하나 해주시고요. 또 하나를 더 복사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세 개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런 경우에는 Align으로 정렬을 한번 해주시는 것도 좋아요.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전체를 줄여서 사이즈를 맞춰줍니다. 가운데 선은 기울기를 조금 일정하게 줄어들도록 만들고 싶거든요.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밑에 있는 도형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컨트롤 C, 컨트롤 V로 복사를 해주시고 노란색 stroke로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1픽셀로 변경을 해주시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가운데로 모아주시면은 기울기가 일정하게 줄어들도록 모양을 잡아주실 수가 있습니다. 원이 모양이 잘 안 맞춰졌나 봐요. 이렇게 모양을 조금 더 다듬어 주시고 그리고 이 stroke도 레이어에서 밑으로 당겨서 컵 안에 넣어주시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마스크를 씌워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손잡이도 위에 있어서 지금 방해가 되니 컨트롤 대괄호로 밑으로 내려줍니다. 이렇게 컵을 만드셨으면은 다시 선택을 하셔서 컨트롤 G 그룹을 만들어 주시면은 완성입니다. 지금 보니까 여기 stroke가 껴있네요. 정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쿠키가 들어있는 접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M으로 Rectangle tool을 하나 만드신 다음에 stroke 색을 넣어주시고 corner tool을 사용을 할 거기 때문에 컨트롤 엔터로 노드를 조절을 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 주시고 코너를 선택을 하셔서 corner tool로 곡선을 만들어 줍니다. 사이즈는 뭐 상관은 없어요. 그 다음에 이 쿠키는 Ellipso tool로 만들어 볼까요? M을 클릭을 하셔서 Ellipso tool을 하나 꺼내신 다음에 이것도 노드를 조절을 할 거기 때문에 컨트롤 엔터로 노드를 조절을 하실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 주시고 A node tool로 노드를 선택을 해서 위로 당겨 주시고 Alt키를 눌러서 핸들을 빼줍니다. 모양이 조금 다르게 생겼는데 뭐 이렇게 핸들을 좀 조절을 해서 모양을 잡아 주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선을 넣어 보도록 할게요. 컨트롤 C, 컨트롤 V로 복사를 하신 다음에 컨트롤 키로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주시면은 대칭으로 선을 그어 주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가운데는 그냥 pen tool로 이렇게 선을 하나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stroke의 컬러를 노란색으로 변경을 해주시고 쿠키 안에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쿠키의 색깔은 Shift X로 fill로 변경을 해주신 다음에 색을 변경해줍니다. 그러면 이 쿠키를 접시 가운데 선은 이거를 컨트롤 C, 컨트롤 V로 복사를 하신 다음에 아까 원 손잡이 할 때 했던 것처럼 컨트롤 Shift로 가운데로 모아주시면은 위아래 가로 세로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가로 세로 공간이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컨트롤 C, 컨트롤 V로 복사를 하신 다음에 toolbox에 보시면은 contour tool이 있습니다. 이 contour tool로 가운데로 조아주시면은 일정한 간격을 유지한 상태로 사이즈를 조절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stroke의 색은 주황색으로 변경을 해주시고 접시의 색은 분홍색으로 변경을 해주겠습니다. 하시고 나면은 또 선택을 하셔서 컨트롤 G로 그룹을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오브제를 모두 만들어 봤고요. 이제 배경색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배경색은 Rectangle tool로 드래그를 해서 artboard 밖으로 나와도 artboard 영역만큼만 보이기 때문에 일단 작업을 하실 때는 조금 크게 작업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리고 초록 색깔로 변경을 해주시고 컨트롤 대괄호로 뒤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라운드가 있는 테이블도 일단 Rectangle tool을 하나 꺼내시고 주황색으로 변경을 해주신 다음에 이 주황색 사각형을 오브제보다는 뒤로, 배경보다는 앞으로 가게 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이 테이블을 컨트롤 X로 오려두신 다음에 배경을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V를 하면은 선택한 layer 바로 위에 붙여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엔터로 Convert to Curves를 해주신 다음에 노드를 선택을 하시고 corner tool로 라운드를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작업을 마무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스케치를 다운을 받으셔서 꼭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